여러분, 안녕하세요. 을사년에는 뱀의 지혜로 새로운 성취를 이루시기 바라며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고 새로운 도전과 성취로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의 말습관 5가지. 좋은 기분을 상대의 공으로 돌리며 상대를 빛나게 해주는 말. 덕분에 상대의 생각을 존중하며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주는 말. 그렇구나. 결과와 상관없이 상대의 노력과 과정을 다독여주는 말. 고생했어. 상대가 저지른 실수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말. 그럴 수도 있지. 둘이 함께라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담긴 말. 같이 해보자. 내려놓으면 인생이 편해진다. 실망을 줄이고 싶다면 욕심을 내려놓으면 되고, 상처받는 걸 줄이고 싶다면 기대하는 걸 내려놓으면 된다. 불안감을 줄이고 싶다면 완벽하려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되고, 두려움을 줄이고 싶다면 잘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으면 된다. 화를 줄이고 싶다면 상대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면 되고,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으면 된다. 혼자를 즐기면 좋은 사람이 저절로 찾아온다. 혼자 있어 외로운 것이 아니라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 외로운 것이다. 외롭다는 생각이 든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마라. 차라리 혼자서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산책도 즐기면서 내 자신을 더 아껴주고 사랑해줘라. 사람은 어차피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에 자신과 결이 맞는 사람이 눈에 띄게 되면 저절로 끌리게 돼 있다. 서두르지 말고 다그치지도 말고 조바심 내지도 말아라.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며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을 멀리하고 나와 맞는 사람을 기다리다 보면 혼자인 것 같은 외로움은 저절로 사라지고 나와 결이 맞는 사람들로 인간관계가 채워질 것이다. 5가지 이상 공감한다면 당신은 이미 성숙한 사람이다. 1. 내가 힘들다고 주변 사람에게 화풀이하면 안 된다. 2. 원래 인생은 실수로 가득하지만 진짜 부끄러워하는 건 실수하고도 사과하지 않는 것이다. 3. 내가 베푼 만큼 돌려받지 못해도 상대에게 실망할 필요가 없다. 4. 내가 타인의 마음을 완전하게 알 수 없듯 상대도 내 마음을 100% 이해할 수 없다. 5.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살지 않는다. 스스로에게 떳떳한 삶을 산다. 6.
솔직한 사람은 타인의 상처를 헤아린다. 무례한 사람은 자기 마음만 생각한다. 7. 타인에게 친절해야 한다. 누구나 저마다의 상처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8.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 그 시간에 소중한 사람에게 집중한다. 이 중 5가지 이상에 공감한다면 당신은 타인을 배려할 줄 알고 자신을 이해할 줄 아는 성숙한 사람이라는 뜻이다. 고된 삶 속에서도 사랑과 배려를 잃지 않는 스스로에게 오늘은 이렇게 말해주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 무섭게 성장하는 사람 마인드 5가지. 체력이 우선이다. 성장하는 사람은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운동한다. 정신력도 체력이 받쳐주지 못하면 고갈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일단 시작한 다음 고친다. 성장하는 사람은 계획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을 쓰지 않는다. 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일단 시작하고 잘못된 것은 해나가면서 고친다. 자기 생각을 글로 남긴다. 성장하는 사람은 항상 자신이 생각하는 것들을 글로 남긴다. 생각만 하면 생각으로 끝나지만 글로 남기면 시행착오가 줄어들고 실천력이 강화된다는 걸 안다. 소모적인 만남은 피한다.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 낭비를 초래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다. 성장하는 사람은 불필요한 만남을 최대한 줄이고 좋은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데 집중한다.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다. 성장하는 사람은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대충 하게 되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된다는 걸 안다. 그래서 항상 디테일을 중시하고 소소한 것까지 챙기며 일한다. 타고난 능력이 있고 좋은 학교를 나오고 훌륭한 재능을 가졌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어떤 일을 하든 자만하지 않고 실천력이 강하며 디테일을 무시하지 않는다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나이 들수록 이런 어른이 진짜 멋져 보여. 식당에서 밥 먹고 나오면 잘 먹었습니다라고 웃으며 인사할 줄 아는 사람. 선 넘지 않는 유머로 누군가의 아침을 밝힐 수 있는 사람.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따뜻한 사람. 명령이 아닌 정중한 부탁을 할 줄 아는 사람. 사랑받기 전에 먼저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투덜대지 않고 일단 시작해보는 사람. 가지지 못한 것을 불평하지 않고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 노력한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줄 줄 아는 사람.
진짜 어른은 마음에 여유가 있고 늘 자신을 낮은 자리에 두고 세상을 넓게 품는다. 요즘 너무 앞만 보며 살아왔다면 오늘만큼은 잠시 멈춰 주변을 둘러보자. 잠깐 숨을 돌리는 것만으로도 성숙한 어른으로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어른스러운 사람 특징 12가지. 언제나 연락이 잘 되는 사람, 품위 있고 예의가 바른 사람, 좋은 면을 먼저 봐주는 사람, 고집 안 피우고 유연한 사람, 평소 사소하게 잘 챙겨주는 사람, 진심을 담아 칭찬해주는 사람, 잘못을 사과하고 고치는 사람, 짜증, 신경질 내지 않는 사람, 성실하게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 우울할 때 곁에 머물 줄 아는 사람, 기분 안 나쁘게 조언해주는 사람, 받은 건 기억하고 보답하는 사람. 만약 위 12가지 중 4가지 이상 해당하는 사람이 당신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놓쳐서 안 될 진짜 어른스러운 사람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나쁜 습관과 편견이 고집으로 굳어지기 쉽지만 멋있게 나이 드는 사람은 그런 사람의 습성을 직시하고 늘 스스로 갈고 닦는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어른스러운 사람이 있는 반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애만도 못한 사람도 많다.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도 말고 외롭고 쓸쓸하다는 생각에 아무나 만나지도 말고 항상 어른스러운 사람을 곁에 두고 나 또한 그 사람에 물들어 어른답게 살아가도록 노력해보자.